안녕하세요. 서울, 경기, 인천, 신축빌라 보는 곳 빌라카페 이십오입니다. 운정역 도보 가능한 대단지 프리미엄 고급 빌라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홉 개 동 약 칠십 세대 분양 예정 중입니다. 현재는 세 개 동부터 분양을 하고 있고 나머지 동들은 공사 중입니다. 교통 및 호재로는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운정 스타필드가 건립 예정입니다. 운정 삼 호선 연장 계획과 현재는 운정역을 도보 십 분 거리에 이용 가능합니다. 제이자유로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출퇴근이 편리해졌으며 서울까지는 삼십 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변 편의시설은 단지 앞 보건소, 공원, 동사무소가 들어올 예정이며 운정호수공원 및 운정역, 야당역 사이 많은 상가들을 이용 가능하십니다. 또한 운정이마트와 홈플러스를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해당 매물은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식구가 많으신 분이나 재택근무를 하셔서 여유 작업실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옵션으로는 엘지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가 주방에 시공되어 있으며 다용도실에는 엘지 워시타워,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각방에 천정형 에어컨이 다섯 대 시공되었습니다. 욕실 비데 일체기 및 고급 샤시 시공을 하여 조금 더 마감에 신경을 썼습니다. 저희 빌라카페 이십오에 문의 주시면 해당 영상 매물 이외의 다양한 매물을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저렴하고 안전하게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오육육 오일삼육으로 전화하셔서 오 분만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